안녕하세요. 해피데이다육입니다. 자, 오늘도 요리 시간이 되었습니다. 자, 밑에다가 양파하고 고구마를 깔았어요. 닭은 깨끗하게 손질해서 요 사이사이, 갈비 사이사이에 있는 어, 피 있는 그, 이, 그 등뼈에 있는 어, 피가 고여 있는 거 있죠? 그것도 다 빼고요. 여기 이제 고구마, 고구마도 껍질채 먹는 게 좋다고 그래서 고구마 껍질채 좀 준비했고, 그 다음에 양파, 양파하고, 양파하고 고구마를 이렇게 바닥에 깔았습니다. 양파하고 고구마를 바닥에 좀 깔았어요. 자, 그리고 어, 준비한 게 파, 고추, 이건 나중에 넣, 넣어줄 거예요. 어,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베이스가 되는 양념들, 어, 이제 지난번에는, 어, 지난번에는 간장으로만 했는데 오늘은, 어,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넣어서 좀 매콤하게 해볼 생각입니다. 자, 여기 간장을, 간장을 열 스푼 넣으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이거 조금 한 컵 안 되게 넣고, 이거는 게장, 간장, 이게 들어가면 간, 감칠맛이 나더라고. 게장, 간장 얼려놓고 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. 고춧가루를 불리기 위해서는 간장을 먼저 넣는 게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고추장은 세 숟가락. 고추, 고춧가루가 여섯 숟가락, 고추장이 세 숟가락. 자, 이게 듬뿍 떴습니다. 듬뿍 떠서 두 숟가락, 세 숟가락. 고추장만 하면은 좀 텁텁할 수도 있고, 고춧가루만 하면 좀 매울 수도 있고. 자, 고추장 세 숟가락. 그 다음에 이, 이 마늘 두 스푼, 설탕 세 스푼, 들깨가루 두 스푼. 그 다음에 여기 후추를 약간 넣겠습니다. 어. 자, 마지막에 넣을 수도 있는데, 자, 익으면서 같이 맛도 어우러지라고 이렇게 넣어봤습니다. 자, 이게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양념 베이스예요. 양념 베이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기다가, 어, 저는 콩나물을 많이 사가지고, 콩나물을 많이 사가지고 이렇게 좀 끓여놔요. 이렇게 끓여놓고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시원하게, 시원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, 여기 국물은 콩나물 국물, 콩나물 국물로 베이스를 하겠습니다. 콩나물국에도 청양고추 들어가고 여러 가지가 들어갔어요. 파, 마늘 이런 게 들어갔어요. 두 숟가락만 넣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양념을 좀 더 섞기가 좀 수월해요. 자, 양념 섞기가 좀 수월하고 이게 지금 양이 많기 때문에 이게 또 타면 안 되겠죠. 제가 여기 껍질이나 지방 종류는 좀 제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물에 오래 담가 놨었고요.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, 갈비 사이사이에 있는 그 핏물은 다 뺐습니다. 이걸 뭐 우유에 씻어라, 한번 삶아서 버려라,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얘기가 있는데, 제가 또 너무 이렇게 싱싱하지 않은 거는 삶아, 삶아서 버리는 것도 좋아요. 근데 이것이 뭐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핏물 빼고 껍질을 좀 제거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물에 오래 담갔다가 사이사이에 있는 이런 것들을 다 제거를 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양념을 이렇게 부어줄게요. 볶다가 하라는 경우도 있는데, 자, 이게 볶기가 쉽지가 않아요. 아, 아, 매운 게 후추가 들어가면 제가 이렇게 재채기를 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을 올리겠습니다. 청양고추하고, 청양고추는 중간쯤에 넣고 파는 마지막에 넣을게요. 네, 후두를 캐야 돼요. 예, 이 저기 폐 건강을 위해서 후두를 꼭 캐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좀 시간이 밑에까지 국물이 이렇게 좀 들어가게. 예, 만약에 이, 이 전체적으로 양념이 벨 수 있도록 끓이면서도 이렇게 양념을 조금 이렇게 끼얹어 줄 수가 있어요. 자, 어느 정도 제일 센 불로 하다가 끓면은 좀 중간 불로 낮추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 이따 뵐게요. 자, 아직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청양고추를 위에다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국물이 있는 관계로 뚜껑을 덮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조금 있다가 어느 정도 어, 끓은 다음에 불을 약하게 하면서 뚜껑을 닫도록 할게요. 청양고추를 미리 넣었습니다. 파는 나중에 넣을게요. 자, 이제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한참 끓고 있어요. 자, 이걸 좀 뒤집어 줄까요? 속에까지, 어, 겉에는 위에 얹은 양념이 많은데 속에는 또 양념이 또 덜하네요. 더 익어야 된다는 얘기죠. 양념이 골고루 섞여서 더 익어야 된다는 얘기. 여기 나중에 기름이 이렇게 뜨는 거는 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삼십 분 정도는 더 익혀볼까요? 자, 삼십 분 정도는 더 익혀보고 나중에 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불을 약하게 하고 푹 끓이겠습니다. 양념이 안에까지 배도록. 그릇이 조금 컸으면 하기도 하는데, 자, 밑에 양파가 많이 깔려서 자, 내려갈 것 같았어요. 좀 더 익혀보겠습니다. 자, 닭도리탕이 아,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. 만약 여기다 고추장으로 안 하고 간장으로 하면 안동 찜닭이 되겠죠? 자, 여기 기름이 의외로 제가 기름을 많이 제거를 하고 껍질도 좀 제거를 한 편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기름이 나오네요. 기름을 이렇게 걷어내겠습니다. 그다음에 어, 불포, 포화지방이 많기 때문에 돼지고기나 이 닭고기에 있는 기름은 제거를 하는 게 좋아요. 고소하고 맛있을 수도 있죠. 근데 이 닭기름이나 돼지 기름, 소기름 이런 건 제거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오리기름은 포화지방보다는 불포화지방이 많거든요. 육류 중에서는 어, 오리고기는 괜찮아요. 음, 닭고기하고 소고기 이런 것들은 좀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야, 의외로 많네요. 이렇게 이거를 다 껍질하고 지방을 제거한다 그래도 이게 많이 나와요. 음, 고추 먹으면 고추기름 같이 뭐 매콤하고 고소할 수도 있지만 우리 혈관에 껴서, 어, 혈관을, 어, 막, 막히게 할 수도 있거든요. 이게 이제 조금 먹어서는 상관없는데 많이 먹었을 때, 계속 꾸준히 계속 먹었을 때, 자, 이게 스푼으로 하니까 오히려 더 잘 떠지네요. 국조라는 것보다. 자, 이거는 이제 익으면 여기 다 들어갖고 익으면 이제 파만 좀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압력솥에다 하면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, 압력솥에다 하면은 이게 고기가 뭐, 너무 물러가지고 다 뭉개져요. 그래서 이렇게 일반, 일반 그릇에다 놓고 하는 게 좀 더 낫더라고요. 좀 오래 익혀도. 왜냐면 고기가 막 뭉개지면 사실 먹기가 나쁘거든요. 이 닭다리가 이렇게 살아있어야 되는데 닭다리가 다 막 고기가 찢겨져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뒤집어서 조금만 더 익혀보겠습니다. 기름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. 제가 국물을 좀 넉넉하게 어느 정도 넣었으니까 이렇게 걷어내기가 쉬, 쉬운 것 같아요. 자, 이 국물은 어, 뭘로 했느냐? 그냥 물을 넣지 않고 콩나물 국물, 콩나물 국물을 요리할 때, 라면 끓일 때도 이걸 좀 넣어보세요. 그럼 맛있어요. 음, 해물, 해물 라면처럼 해물탕 끓이고도 그걸 가지고 라면을 끓여도 맛있고요. 어, 여기도 이제 이 국물, 모든 국물은 김치 담을 때도 그렇지만 육수를 넣죠. 자, 여기 지금 닭도리탕이 이렇게 내려갔어요. 아까 전에는 많이 위로 올라왔었는데. 자, 이 국물이 더 조금 더 쫄아야 돼요. 자, 조금만 더 쫄아든 다음에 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기름은, 기름은 그냥 물 내려간 데 넣지 않고 음식물 쓰레기통에 넣습니다. 그래야지 막히질 않아요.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통에 이런 기름 같은 걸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안 쓰는 그 그릇으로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활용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제가 파를, 파를 많이 넣어야지. 오늘은 생강액이 다 떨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파를 좀 넉넉하게 넣겠습니다. 파도 우리 감기 좋거든요. 조금 피곤하고 무리가, 무리를 하게 되면은 감기가 와요. 자, 그래서 조금 충분히 좀 많다 싶을 정도로 충분히 넣고, 어, 마지막 이 요새 파는 조금 딱딱하더라고요. 단단해요. 그래서 좀 충분히 파도 좀 익은 다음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익힐게요.
Find us. We beg for more, embarrass ourselves for the scraps of others.
매콤하니 맛있네요.
Dogs just don't apologize for.
고구마도 맛있고, 양파는 잘 안